요즘 따라 삶이 유난히 무겁게 느껴지나요? 아무 일 없는데 가슴이 먹먹하고 누구의 위로도 마음에 닿지 않을 때가 있죠. 그럴 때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도대체 왜 이렇게 살아야 하지? 이 괴로움은 언제쯤 끝이 날까? 부처님, 석가모니 또한 깨달음을 얻기 전까지 삶의 괴로움 속에서 깊이 앓던 사람이었습니다. 그는 세상의 본질을 이렇게 말했습니다. 모든 것은 괴로움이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. 하지만 그 괴로움은 머물지 않는다. 모든 것은 무상하며 흘러간다. 즉, 지금 내가 느끼는 이 고통도 지나갈 것이다. 삶이 괴롭고 힘들 때마다 부처님은 마음속으로 무상을 되뇌었다고 합니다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이 짧은 한마디는 고통을 없애는 주문이 아니라 고통과 함께 견딜 수 있는 이해였습니다. 삶은 원래 변하고 사라지고 다시 태어나는 것. 슬픔, 기쁨, 눈물도 결국은 지나간다는 것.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 역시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된다면 그 고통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됩니다. 또한 부처님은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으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고 했습니다. 불안은 미래에 있고 후회는 과거에 있지만 고요는 항상 현재에 있습니다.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에만 집중해보세요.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이 짧은 찰나, 그 안에 평화가 있습니다. 괴로울 때마다 반복해보세요. 지금, 여기, 이 숨. 그렇게 부처님은 매일 마음속에서 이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최소한의 등불을 켰던 것입니다. 그리고 그는 마지막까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너 자신을 의지하라. 진리는 오직 너의 내면에 있다. 지금 삶이 무너져 내릴 것 같아도 그 속에서도 당신은 살아있고 마음을 돌볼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당신이 겪는 이 고통, 부처님도 알았고 지나왔을 것입니다. 그 고통은 당신을 깨어나게 하기 위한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 오늘 하루가 너무 힘들다면 잠시 눈을 감고 이 말을 마음속에 되뇌어 보세요. 이 또한 지나가리라.